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고스트와이어 도쿄가 게임 패스로 출시했습니다. 게임 자체는 작년 초에 출시해서 나온 지 일 년 정도 됐지만 게임 스타일이 제 스타일이 아닐 것 같아서 사진 않았어요. 그런데 게임 패스로 나온다는 소식이 안 그래도 지금 구독되어 있는 상황이라서 무료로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바로 플레이 해봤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풀 프라이스 주고 구매했었더라면 무조건 후회했을 것 같은 게임이고요. 그냥 딱 우리가 예상하고 있던 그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일 좀 많이 할 때 구매해서 하기에는 취향만 맞는다면 괜찮을 것 같은 게임이고, 지금처럼 게임 패스에 있으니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무조건 게임 패스로 한 달 구독해서 즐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반 두세 시간만 플레이해본 상태인데요. 제가 느끼는 좀 단점에 가까운 부분들을 말씀드려보자면, 첫째, 최적화가 별로입니다. 하지만 게임하는데 불편함이 있을 정도는 아니고 최적화 때문에 못하겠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지만 그냥 최적화가 살짝 거슬리네? 요런 느낌 조금씩 드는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전투입니다. 뭐 후반 가면 다양한 스킬들이 생겨서 재밌어질런지 모르겠지만 특이한 방식의 에프피에스 느낌의 전투인데 새로운 시도는 좋았지만 딱히 차별화되었다고 해서 더 재밌다거나 타격감이 좋다거나 하진 않았고요. 차라리 총기로 갈기는 게 타격감이 더 좋지 않았을까? 요런 느낌도 듭니다. 그리고 패드 유저는 활 쏘기도 좀 어렵더라고요. 그렇다고 또 전투가 너무 별로냐? 그런 것까지는 또 아니었어요. 그냥 딱 고만고만한 수준의 전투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별로였던 게 캐릭터의 매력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 때문에 이 게임을 엔딩까지는 절대 못할 것 같고요. 오늘 초반 플레이 했던 걸로만 게임을 더 이상 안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주인공도 그냥 일반인 일처럼 생겼는데 성격까지 그냥 일반인 일 성격이에요. 매력이 전혀 없는 그냥 동네 청년이라 몰입이 전혀 되지 않았고, 심지어 주인공 속에 들어온 고스트 케이케이란 존재는 초반에 어떤 사람인지 나오는데 그냥 진짜 쫄바지 추리닝 입은 노숙자 아저씨 같은 사람이 나와요. 진짜 몰입이 전혀 안 되고 앞으로의 스토리도 하나도 궁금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게임 시작부터 컷신이 좀 많고 긴 편인데 보통 이런 컷신들을 좋아하거든요. 저는 스토리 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이 게임은 컷신들이 너무 루즈했습니다. 설명들도 좀 귀찮은 느낌들도 있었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캐릭터들이 너무 외모나 성격들 이런 것들이 매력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건 또 오히려 일반인 느낌의 설정이라 현실적이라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에 취향 차이가 있을 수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튼 저는 이게 가장 단점이자 게임을 계속하기 힘든 요소였어요. 그래도 나름의 장점도 있었는데 일단 그래픽이 막 좋은 것까지는 아니었지만 색감이나 거리의 분위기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냥 비오는 시부야 밤거리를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느낌이 좋았고요. 다크다크한 느낌도 좀 색다르게 살린 것 같아서 이 부분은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육성도 나름 다양하게 잘 짜여져 있는 것 같았고요. 이런 것들도 전체적으로 종합해볼 땐 캐릭터의 매력이 없는 게 진짜 최악의 단점이긴 하지만 그 외의 단점들은 그냥 조금 별로였다 요 정도였 느낌이라서 고만고만했고, 필드 분위기는 또 너무 좋았고, 이런 걸 다 감안해서 생각해본다면 그냥 재미없지도 않고 재밌지도 않은 고만고만한 게임인 것 같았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시거나 게임 패스로 꽁으로 해보기엔 나쁘지 않은 게임이고 풀 프라이스 주고 사기에는 별로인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되고요. 일단 제가 하기에는 좀 흥미를 느낄 만한 요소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건 뭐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전체적인 평가를 해보자면 그냥 딱 고만고만한 게임이라고 평가를 하고 싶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